아, 나 눈물 날라 그런다, 와.
리오베이비다.
아, 나 눈물 날라 그런다, 와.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.
야, 이거, 야, 진짜 오랜만이네.
근데 솔직히 이거 입고 나가면 무조건 알아봐야지.
피규어 팔라고 이거 입어?
<laughs> 이게 마케팅이지. 팔려면 그 정도 해야지.
아, 근데 오늘 다 팔 수도 있어, 몰라.
그러니까 몰라.
그럼 내가 2등 되고 끝내면 돼. 오케이, 그럼 팔러 한번 가보시죠, 형.
아, 오늘 그래도 날씨가 좋네.
나 괜찮아요.
시원해.
시원해. 그래도 날이가.
시원해, 시원해.
아유, 이게 영업하려면은 그래도 또 이런 날씨가.
해도 없고. 예.
이 신발이 여기 좋네.
이거 형님 의사분들이 만든 거래요.
이게 아치를 딱 잡아주네.
좋죠. 아, 가벼워. 너무 가벼워.
예.
이거 좋다. 이거는 오늘 신고 그냥 돌아다니면서 영업하면은.
아, 이거 영업사원인 오늘 그 우리에게 딱이네. 아, 그래 딱 30개.
이게 30개요?
근데 요거 만약에 오늘 다 팔리면은 하하가 이제 3위로 올라가는 거죠?
네, 준하 형 다음입니다. 왔다!
왔다, 왔다.
왔다!
하나의 심장인 너희와는 다르다. 두 개의 심장을 가진 남자 하이브리드 샘이 솟아 리오레이비.
숱 없어진 것 봐, 머리. 머리 숱 진짜 많았는데.
세월아.
리오레이비.
네.
리오레이비가 아니고 저 귀신 같은데.
근데 뭐 보여요?
감으로 가는 거야.
근데 하하 형이 옛날에 비해서 앞이 좀 보이겠다. 옛날에는 빽빽해갖고 앞이 잘 안 보였는데.
맞아. 그것도 맞아.
지금 약간 벌어져 있는.
그래서 이게 마지막 리오레이비의 네, 고별 무대.
고별 무대가 될 것 같다고요?
왜냐면 이제 10년 후에 만약 이걸 하면 제가 앞머리가 없어질 거기 때문에 <laughs> 황비홍인 상태로 할 거기 때문에 뒷머리를 끌어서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잖아요.
네. 아, 그러면.
뒷머리 말기.